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에 있는 말씀 <clears throat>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자, 오늘 이월 한 달부터는요, 일어나는 한 해가 되어야 합니다. 일어나는 한 해가 되어야 합니다. 아, 첫 번째 시간, 이렇게 일어서야 합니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어서는 한 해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앉은뱅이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일어나는 은혜를, 일어나는 기적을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우리를 앉은뱅이처럼 주저앉게 하는 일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게 사람으로부터 혹은 환경으로부터, 그게 또 돈이 될 수도 있고 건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어떤 것들이 나를 주저앉게 앉힐 수도 있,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도 한 해 나를 주저앉게 하는 그 모든 것으로부터 일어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일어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안 됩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앉은뱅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일어섰던 것처럼 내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나를 주저앉게 하는 것으로부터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 의지하여 일어나는 역사, 일어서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어나고자 하는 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일어서고자 하는 그런 간절함과 그런 소망이, 그런 꿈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제가 몇 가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걷고 뛰는 인생으로 일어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한 해에 어, 나를 주저앉게 하는 그 어떤 것으로부터 걷고 뛰는 인생으로 일어서야 되는데, 무엇으로 걷고 뛰는 인생으로 일어서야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무엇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는 걷고 뛰는 인생으로 일어서리라 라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앉은뱅이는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던 거예요. 자기 스스로도 어떻게 할 수 없었고, 부모도 어떻게 할 수 없었고, 의학적으로도 어떻게 할 수 없었던 나면서 앉은뱅이였던 사람, 자기의 노력으로 자기의 신념으로 어떻게 자기의 이 환경을 어떻게 할 수 없었던 앉은뱅이였던 겁니다. 여러분, 이분이 몇 년 동안 앉은뱅이로 살았을까요? 몇 년 동안 앉은뱅이로 살았을까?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사 장 이십이 절을 보면은 사십 세가 되기까지, 사십 세가 되기까지 그는 앉은뱅이였던 거예요. 어디서? 성전 미문에서. 앉은뱅이의 삶을 사십 세까지, 그 고침받기, 예수님께로부터 고침받을 때가 그의 나이 사십 세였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천구백 년도 초에 평균 연령이 뭐 오십 세도 채 되지 않지 않았습니까? 육십 세만 되더라도 장수한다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 이 앉은뱅이가 사십 세였다 그러면 그 당시 굉장히 고령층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분은요, 평생을 앉은뱅이로 살게 되었다라는 거, 일어나지도 못하고 뛰지도 못하는 그런 인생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자기와 의지와 상관없이 날 때부터 앉은뱅이였던 거예요. 여러분, 좀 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이천이십삼 년도 한 해 우리가 살다 보면 내 힘으로, 내 의지로, 내 신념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놓일 때가 있는 거예요. 그것이 나를 주저앉힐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나와는 상관없는 그런 일들로 말미암아 나를 주저앉게 하는 일들이 있는데, 그게 여러분 질병일 수도 있습니다. 그 질병이 어느 날 갑자기 나를 찾아와서 나를 예, 짓누르게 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때로는 그게 돈일 수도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예, 사업이 안 되고 또 가난하게 되고 폭삭 망하게 되는 그런 내 의지와 상관없이 그렇게 되는 일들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어떤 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주저앉게 하는 일들이 찾아올 때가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으로부터 걷고 뛰는 인생으로 탈바꿈할 수 있기를 소망하는데, 여러분, 이분이 사십 년 동안 앉은뱅이로 있다가 어떻게 해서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오늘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으로 올라가는 길에 어, 이 앉은뱅이를 보고 우리를 보라, 우리를 보라라고 사 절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베드로가 얘기를 하잖아요. 그 유명한 얘기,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clears throat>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네가 믿으면 일어나 걷고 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느냐 믿지 못하느냐. 걷고 뛰는 인생으로 바뀌어지는 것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느냐 믿지 아니하느냐. 여러분, 믿느냐 믿지 아니하느냐는 내 자유의지에 달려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믿느냐 믿지 않느냐. 여러분, 오늘도 여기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듣는데 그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믿느냐 믿지 아니하느냐는 내 자유의지에 달려져 있는 거예요. 오늘 목사님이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대언을 하는데 저 말씀이 믿어야 되겠다, 그럼 믿어지는 거고, 아유 뭐 별거 아니네, 그러면 별거 아닌 말씀이 되는 거예요. 믿느냐 믿지 아니하느냐. 여러분, 믿음은 증명으로 믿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게 증명할 수 있는 분들 계십니까? 과학자가 이것을 증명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것은 증명으로, 증명으로 우리가 믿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에 있는 모든 내용들은 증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내가 과학자들이, 의학자들이, 사회학자들이 이걸 증명해가지고 우리가 믿을 수 있느냐? 아닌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들은 증명으로 믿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냥 믿음으로 믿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믿어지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나를 살리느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나를 구원하느냐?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는 것도 무엇으로 구원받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느냐, 믿지 아니하느냐. 구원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얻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그 이름 자체에 뭐가 있느냐? 권세와 능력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나영권이라고 하는 제 이름에 권세와 능력이 있습니까?
아니에요. 제 이름을 가지고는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의 이름을 가지고 뭘 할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목사님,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생각해 보니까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은행에서 대출받는 거, 예. 뭐 내 이름으로 맹세를 한다거나 약속을 한다라는 거. 근데 그것도 얼마든지 깨질 수 있고, 내 이름으로 은행에 가서 얼마를 대출받았는데 은행에서 아우 no, no 하면 안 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들의 이름 가운데 권세와 능력을 지닌 분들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는 권세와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 권세와 능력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죄 사함의 권세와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죄 사함 받고 구원받는 은혜를 얻게 되는 거죠. 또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와 능력이 무엇입니까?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응답되어지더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내 이름으로 주신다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하지 않습니까? 모든 기도를 올리고 무엇으로 끝마침을 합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 응답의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는 권세와 능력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의 이름 말씀에 보면 그들이 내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으로 말을 하기도 하며 뱀을 집어 올리기도 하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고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거예요. 나영권의 이름으로 귀신 쫓아낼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낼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거죠. 뱀을 잡는 거예요. 뱀을 잡을 수 있는 분이 어디 있습니까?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고 병든 자에게 안수한즉 나음 받으리라. 무엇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권세와 능력이 있는 거예요. 오늘 그 앉은뱅이가 여러분, 베드로의 이 선포, 무슨 선포입니까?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라고 했었을 때에 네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으면 곧곧 뛰리라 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그때 앉은뱅이가 이 이야기를 믿었을까요? 안 믿었을까요?
예, 십육 절, 사도행전 삼 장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에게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누가? 앉은뱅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앉은뱅이가 믿었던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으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그 권세와 능력을 지니고 있는 그 이름이 나를 걷고 뛰게 하리라 라고 믿었던 거예요. 그 믿음이 그를 걷고 뛰게 만드는, 그 병에서 완전히 낫게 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도 한 해 나를 앉은뱅이로 만들게 하는 그 무엇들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무엇으로 일어나야 됩니까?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권세와 능력의 이름을 붙잡고 일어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이름을 붙잡을 때 나는 일어서리라, 나는 걷고 뛰는 인생이 되리라 믿음으로 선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 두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하는 인생으로 일어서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하는, 그러면서 내 믿음도 성장하고 내 영적인 것도 성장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하는 것으로 일어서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clears throat> 이 앉은뱅이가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던 거예요. 그런데 그가 그렇게 살아가는지 여러분, 우리가 관심을 갖지 아니하면 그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아, 참 감사하게도 이 앉은뱅이 주변에는 그 앉은뱅이를 불쌍히 여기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생각한 것은 뭐냐? 그래도 이놈이 좀 먹고 살아야 되진 않겠느냐? 좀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불쌍히 여기는 사람들이 아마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 앉은뱅이를 어디에다가 놓느냐? 성전 미문에다가, 광양세풍교회 입구 앞에다가 이 앉은뱅이를 놓았던 거예요. 왜 놓았을까요? 예배를 드리러 오시는 분들, 또 가시는 분들, 그분들로부터 예, 구걸을 하면 좀 도움을 받지 않겠느냐. 또 그분들도 아유, 광양세풍교회 성도들이 예배 드리러 이렇게 오면 그 앞에 이렇게 구걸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도와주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불쌍히 여김을 받지 않겠느냐. 그래서 그 사람들의 도움으로 말미암아 이 앉은뱅이가 성전 미문, 예, 거기서 이제 앉게 되고 거기서부터 구걸을 하기 시작을 했던 거예요. 거기서부터 평생 뭘 받기 시작하느냐? 불쌍히 여김을 받는 존재가 되기 시작을 했던 거예요. 그지잖아요. 앉은뱅이잖아요. 그러니까 성전 미문에 앉는 그 순간부터 많은 사람들로부터 동정을 받거나 불쌍히 여김을 받는 그러한 존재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변하게 되었던 거예요. 어떻게 변하느냐? 십 절에 있는 말씀, 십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clears throat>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성전 미문에 앉아, 앉은뱅이니까 또 무엇을 했다고요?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의지하여 걷고 뛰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 일로 인해 가지고 사람들이 놀라고 또 놀라더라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놀라고 놀랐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예, 사람들이 이 앉은뱅이에게 일어난 그 일로 말미암아, 예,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다라는 거. 어떻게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앉은뱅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의지하여 걷고 뛰는 그 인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하는 삶으로 바뀌었던 거예요. 사람들로부터 동, 동정을 받고 불쌍히 여김을 받고 긍휼히 여김을 받았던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하는 사람으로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었느냐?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를 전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전하게 되고 그분의 소망을 전하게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도 한 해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하며 일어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에게도 앉은뱅이와 같은 기적의 사건을 허락해 주십시오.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십시오. 사람들이 다 안 된다고 하는데 너는 평생 주저앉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 아니었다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일어서게 되었다고 그것을 간증하며 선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안 된다고, 어렵다고, 힘들다고 천만의 말씀.
오늘 이 앉은뱅이도 사십 년을 안 되는 인생으로 살았던 거예요. 다른 사람들조차도 그렇게 생각을 해서 불쌍하게 여겼던 거예요. 여러분, 사십 년 동안 안 되면 포기하실 겁니까? 오십 년 동안 안 되면 포기하실 겁니까? 포기하면 아니 되는 거예요. 안 된다고 주저하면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안 되는 것이지, 내가 실패하는 것이지. 여러분, 예수님이 실패하는 거 봤습니까? 내가 안 되는 것이지 예수님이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내가 넘어지는 것이지 예수님이 넘어지는 거 보셨습니까? 내가 안 되고 내가 실패하고 내가 넘어지는 것이 우리 예수님도 나와 똑같이 그런 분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예수님을 믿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여기 교회 앞에 나가 마당에 가면 낙엽들이 있잖아요. 낙엽들이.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큰 바람을 일으키면 저 연약한 낙엽도요, 바다를 건널 수 있는 거예요. 큰 바람을 하나님께서 일으키면 저 낙엽이, 저 광양세풍교회 마당에 있었던 저 낙엽이 저 신대지구에, 아니 저 서울까지도 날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연약한 우리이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부어주시고 은혜의 바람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부어주시면 우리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 소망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에게도 그런 은혜를, 그래서 그 은혜를 통해서 간증할 수 있고, 그래서 내 믿음도 일어서고 하나님의 이름도 하나님의 영광도 일어나는 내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하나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으로 일어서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으로. 여러분, 앉은뱅이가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그 순간부터 뭘 하기 시작했겠습니까? 구걸했던 거예요. 구걸. 어떻게 구걸했겠습니까? 한 푼 줍시오. 동전 한 닢 주십시오. 이거를 이야기하지 않았겠습니까? 내가 좀 살아야 되는데, 내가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인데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나를 좀 도와달라고. 내가 구걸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한 푼 주십시오, 한 끼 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앉은뱅이가 이때까지 예수님께로부터 고침받는 그 순간까지 가장 많이 한 이야기가 뭘까요? 가장 많이 즐겨 사용했던 단어가 무엇이었을까요?
예, 한 끼 주십시오. 한 푼 주십시오. 이거 아니겠습니까? 맨날 성전 비문에 나와가지고 하는 얘기가 한 푼 주십시오, 한 끼 주십시오. 구걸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고침받기 전까지. 여러분 한번 잘 보십시오. 이거 한번 읽어볼까요? 각인력과 성취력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사람의 말은 각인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내 머리에 딱 박히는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동시에 뭐가 있느냐? 성취하는 힘이 있다라는 거예요. 무엇이? 사람의 말이. 사람의 말이 각인력과 성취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내뱉는 말이 그 사람을 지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수도 부정적인 가사를 가지고 그거를 백 번, 천 번을 부르면 그 인생이 부정적인 인생으로 바뀌어져 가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내뱉는 그 말이 나를 각인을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면 그 말이 내 생각에 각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이 성취가 되는 거예요. 안 돼? 안 돼? 아, 그래. 될 수가 없구나. 될 수 없구나. 될 수 없는 것으로 성취가 되는 거예요. 나쁘다, 나쁘다 그러면 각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쁜 일들만 찾아오게 되어져 있는 거예요. 아, 힘들겠다, 힘들겠다, 힘들겠구나 그러면 힘들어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힘든 일들이 찾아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때서부터. 그 말이 각인력과 성취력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 하면, 아멘 하면, 아, 될 수 있구나, 각인이 되는 거예요. 되는 일들이 찾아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러면, 아, 되는구나, 되는구나. 되는 일들이 찾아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하면 된다 그러면, 아, 될 수 있구나, 될 수 있구나. 되어지는 일들이 찾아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게 말의 원리인 거예요. 말은 각인력과 성취력이 있었던 거예요. 오늘 이 앉은뱅이가 사십 년 동안 한 끼 줍시오, 한 푼 줍시오. 이게 각인이 되다 보니까 이게 성취가 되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냥 앉은뱅이로 구걸하는 인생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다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가지고 걷고 뛰는 인생으로 바뀜으로 말미암아 그 순간부터 그가 무슨 고백을 하기 시작을 하느냐. 팔 절에 있는 말씀 한 번 더 읽고 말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십 절에도 하나님을 찬송하니.
한 끼 줍시오, 한 푼 줍시오 라고 하는 말에서 무엇으로 바뀌었다고요? 하나님을 찬송하는 입으로 바뀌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안 돼, 할 수 없어, 힘들어. 이 말에서 이제 돼, 나는 할 수 있어. 아멘 하면 하나님이 하실 거야. 하면 된다. 이런 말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찬양한다라는 건요, 내 입술이 믿음의 입술로 바뀌어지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안 되면 안 되는 줄로만 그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런 일들만 나에게 찾아오는 거예요. 근데 이천이십삼 년도 한 해 나를 주저앉게 만드는 일을 만난다 할지라도 믿음의 말을 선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일어설 수 있으라. 나는 일어설 수 있다. 나는 일어서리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일어서리라. 예. 그러면 뭐가 된다고요? 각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대로 성취하는 거예요. 된다 그러면 되어지는 일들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거예요. 할 수 있다 그러면 할 수 있는 일들이 우리에게 찾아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일어나게 되는 거. 이천이십삼 년도 한 해 일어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